여기는 생태예술놀이터예요. 새소리가 들리죠? 주변이 산이에요. 오전에는 비가 억수같이 내렸거든요. 그래서 초목들이 더 싱싱하게 보이네요. 여긴 제가 운영하는 린아트 생태 예술놀이터입니다. 자, 입구에 꽃들이 반겨주네요. 자, 마당에 자갈을 깔아두었어요. 자, 저 앞에 오른쪽으로 황토 마당이 보이죠? 비온 뒤여서 풀도 너무 많이 자랐고 저기에 자그마한 물웅덩이도 보일 거예요. 제가 지금 맨발로 물웅덩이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신나는 몸놀이 수업 때 아이들이 만든 곰 모래 작품이에요. 곰 앞에 풀도 자라있네요. 친구가 되었네요. 보기가 좋아요. 저는 이렇게 오늘 놀았어요. 안녕.